긴장감도 없이 그냥 봤는데 한양대 최초합이라 떠가지고 와우. <laughs>
대박. 갑자기 쓰레기를 줍고
아, <laughs> 쓰레기.
인사를 하고 갑자기?
그게 아니고 사실 뭐 어떻게 재밌게 해요? 제가 핸드폰을 끊고 인스타그램을 끊고 유튜브를 삭제하니까 볼 게 네이버밖에 없어요.
네, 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네이버 기사를 맨날 봤어요.
네, 네,
스포츠란을 보다가 오타니 쇼헤이 뭐 그런 얘기를 보다가 오타니 쇼헤이가 성공할 수 있었던 방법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오,
그래서 이거 약간 자기가 카테고리를 정해놓고 그걸 위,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아홉 가지인가를 자기가 썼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아,
근데 운이 있더라고요. 운을 키우기 위해서 해야 된다.
네.
쓰레기를 줍고 <laughs> 착한 일을, 착한 일을 한다.
아, 오타니쇼에도 쓰레기를 주었나요?
이번에 아마 그게 있었을 거예요.
오,
약간 선행을 베푸는 그런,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타니 쇼헤이가 이번에 그 오십 오십 한 거 아시죠? 오십 홈런 하고 뭐 오십, 예, 그런 그냥 대박인 건데.
몰라요, 제가. 아, 이번에요?
그래서 야, 오케이.
오,
이 정신, 오타니 쇼헤이 정신으로 가자 하면서 쓰레기도 줍고 착한 일도 하고.
오.
아니 진짜 느낀 거, 진짜 느낀 거. 제가 무조건 안 될 수가 없는 루트에 대해 생각해봤는데 저희가 엠비피 원도 있고 엠비피 투도 있잖아요.
네, 예,
그거를 엠비피 일단 원을 그냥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뭐 그거를 완전히 기반을 다진다고 하면서 계속 그것만 봐도 이건 무조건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들어간다.
네, 네, 네. 어,
그래서 막 어? 문풀도 약간 건드려 볼까? 절대 그러지 말고 그냥 단어를 <laughs> 하루도 빠짐없이 외우고.
음, 네. 음,
근데 그랬으면 그렇게 후반기에 좀 고생 안 했을 것 같아요. 만약 단어를 좀 더 열심히 외우고.
아.
이, 단어 어차피 쭉 끝까지 외워야 되는 거긴 한데.
그리고 아까 전에. 전 아까 그 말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어떤 거요? 아, 시험을 잘 보는 공부를 해라? 하는 거야?
네,
아, 근데 그건 진짜 맞아요. 어떤 시험이든 시험이 자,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공부를 해야 돼요.
네.
내가 정말 뭐가 부족한지를 잘 느껴야 되는데 단어를 보더라도 한 시간 동안 단어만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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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이래갖고는 시험을 잘 볼 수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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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딱 필요한 것만 하고.
문제에 대한 집착이 좀 있지 않았어, 너가?
아, 전 그게 좀 있었죠. 그때가 제가 아마 한 시월?
그쵸.
이랬는데 근데 하나를 딱 잡고 푸는 건 좋거든요.
응, 응,
그건 정말 공부한 좋거든요. 근데 십일월, 십이월에 그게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저희 그 입시를 하는 거고. 그래서 입시에 맞는 그걸 해야 돼요. 공부 막 진짜 학문을 공부하듯이 막 쭉쭉 풀고 그렇게 하면은 잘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응. 아, 그렇죠.
제가 주제 넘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일단 무조건 기반을 다져야 된다.
뭐, 이거는, 그치. 기반이 중요하다.
단어, 단어, 무조건 단어.
단어. 단어?
그리고 글을 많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글. 약간 문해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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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어를 잘하면 영어를 잘해요. 그래서.
그게 또 우리 저희 교수님이 많이 뭐 이코노미스트라던가 이런 거 많이 읽으라고 하잖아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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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큰 돈, 저는 그래서 집 갈 때 그냥 심심할 때 한번 읽고 그런, 그런, 그런 식으로 여름이 되게 힘든 고비가 한번, 그 웨이브가 한번 찾아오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자기가 하루 정해놓은 단어 분량이랑 문법 분량을 좀 잘 완수하시면 좀 약간, 예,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읽어주고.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혹시 단어 외우는 꿀팁 같은 거 있나요?
저도 단어 진짜 못 외워서 수민쌤한테 진짜 맨날 찡찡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단어 다 까먹는다 뭐 그랬는데 그 회독을 많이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많이 물어봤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또 뭐 없나요?
아, 그리고 제가 공부 열심히 초반에는 너무 힘 안 줘도 된다 했잖아요.
네,
근데 하루도 빠짐없이 해야, 제가 그 영어 공부 놓은 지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잖아요.
맞죠. 네, 그쵸.
지금 다 까먹었어요. 이게 안 하면 무조건 까먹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 정말 정말 기억이 안 나요.
어,
근데 수험생활 때 뭐 슬럼프 올 수 있거든요.
그쵸. 올 수 있죠.
쉴, 쉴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근데 단어를 외우고 쉬라. 그러니까 공부를 아, 다른 건 안 하셔도 되는데 단어를 외워야 된다.
아, 단어는, 단어는 그쵸.
단어 제가 정말 느꼈어요.
맞는 말이에요, 근데.
시험 볼 때 어휘가 먼저 몇 문제 나오잖아요.
네네네.
전 항상 거기서 한두 개씩 틀렸거든요.
네,
근데 초반엔 상관없을 줄 알았어요. 뒤, 저는 뒤에가 독해가 저는 좀 더 나았어서.
네.
근데 그걸 안 해오니까 이게 좀 발목을 잡더라고요. 계속.
아,
그래서 그런 데서 마이너스가 되면 너무 커서 이건 되게 주는 문제라고 걔네는 준 건데 저는 단어를 열심히 안 해오니까 그걸 틀리고 초반에 너무 이게 상처가 너무 많이 나고 들어가니까 뒤에서 조금만 실수해도 떨어질 확률이 <laughs> 진짜 아, 좀 약간 반성하게 되네 오늘.
맞죠. 그쵸. 갑자기?
예.
<laughs> 반성의 시간이 돼버렸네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지 말걸.
합격자 인터뷰였는데 갑자기 반성자, 반성의 인터뷰가 돼버렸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단어를 잘 외워야 돼요. 독해를 열심히 하려면 단어를 잘해야 돼.
그쵸.
<laughs> 단어를 잘해야 되고, 예.
결국은 다 잘해야겠네요.
그리고 문해력을 키우는 게 좀 도움이. 예.
문해력 키우는 거.
그, 그래서 책을 좀 읽으시고, 만약 공부가 너무 안 되면 글로 된 줄글을 좀 읽으시는. 그래서 인스타를 끊어야 돼. 멍청해져요, 인스타를 하면 사람이. 슈, 릴스 쇼츠를 보면 안 돼. 물론 이것도 쇼츠로 나오겠죠? <laughs> 딱 여기까지만 보고 <laughs> 이제 인스타 지우고 어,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까지만 하고 삭제하시면 되니까.
약간, 아, 요거까지만 보고 이제 끊어라. 아, 또 할 말 없어요?
또 할 말이요? 이천이십육 학년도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
네.
일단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은 김영잠실을 관심이 있거나 오려고 하신 분들이겠죠.
그쵸.
근데 저도 여기를 등록하고 나서 이 채널을 알아서 합격자 인터뷰나 이런 거 자주 찾아봤는데, 그래서 저도 항상 그런 생각했죠. 약간 아, 나도 꼭 합격해서 저기 나오고 말겠어 라는 야망을 가지고 했죠.
어,
당신 차례입니다. 지금
손가락 떨리는 거.
떨렸어요? 아니, 제가 수전증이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끝이야? 네.
뭐 더, 더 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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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너무 감사하죠. 진짜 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중경외시급인 줄 알았더니 한양대를 합격해버린 신용호 학생.
그 혹시 썸네일에 들어가나요?
중경외시급인 줄 알았더니.
아니, 너무 재수없는 거 아니에요? 좀 약간 두려운데요?